안녕하세요. 꽃담 다육스토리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애들이 물을 한번 주려고 그래요. 지금 벌써 이제 이월 달이 됐으니까는, 아, 찬물을 줘야 될 시기가 있는 것 같, 될 것 같아서 제가 애들한테 찬물을 좀 주려고요. 저는 물을, 찬물은 조금 이제 물주기 연습이잖아요. 그래서 요런 병, 요런 케첩병에다가, 이게 다이소 케첩병이에요. 제가 여기다가, 어, 목초액을 한 몇 방울 탔어요. 여기다가요. 목초액을 타가지고 제가 흔들어서 애들한테 물을 조금씩 주려고 합니다. 찬물이기 때문에 저랑 같이 물 주실까요? 찬물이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안 주고요. 조금씩만 이렇게 돌아가면서 끝에 조금씩만 주고 있어요. 이렇게요. 이렇게 보시면은 밑에다가 조금씩만 주고 있답니다. 이런 식으로요. 이런 식으로요. 돌아가면서 뺑 돌아가면서 줄게요. 이렇게 돌아가면서 주고 있습니다. 이게 같이 찍으려니까 흔들려가지고, 네, 물주기가 쉽지가 않네요. 이렇게 돌아가면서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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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금찌금찌금 주고 있어요. 찬물이라서 많이 주면 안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찌금거리면서 주고 있답니다. 보이시죠? 살짝 옆면만 젖을 정도로 이렇게 주고 있어요. 이렇게요. 여기 뒤쪽도 이렇게요. 이렇게 조금씩이요. 이렇게 조금씩 주고 있답니다. 이 찬물은 너무 많이 주면은 얘네들이 지금 아직까지 날씨도 소, 이월달 초순이면은 그렇게 뭐 또 마지막 추위가 남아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일기예보를 미리 보시고 이, 삼 일 후에 일기예보를 미리 보시고 조금씩 물주기 연습이에요. 그러니까 얘네들 물 먹는 연습. 겨우 내내 굶었다가, 어, 주는 물이기 때문에 물주기를 좀 많이 하시면은 얘네들이 어차피 못 빨아들일 것 같아요. 그래서 물도 많이 먹으면 체할까봐 <laughs> 표현이 좀 그렇지만은, 네, 조금씩 주고 있답니다. 이렇게 조금씩이요. 여기는 물에는 제가 목초액을 좀 탔어요. 목초액을 한 서너 방울 탔어요. 여기다가요. 살짝 향만 나게 했답니다. 이렇게도 여기도 플레르 브랑코거든요. 요거는 플레르 브랑코하고 오리오나가 합식한 거예요. 될 수 있으면 로제트에는 물이 안 들어가게끔 주고 있어요. 요거는 문로고요. 이렇게 문로도 이렇게 물을 별로 좋아하는 애 아니죠? 여기 살구미 임금도 이렇게 아주 애기애기해서 온 애인데 많이 자랐어요. 그래도. 그리고 얘는, 음, 모닝두예요. 얘가 굉장히 예뻤던 애인데 물을 지금 많이 뺐어요.
아주 참 예뻤던, 한겨울에 참 예뻤던 애랍니다. 이런 애도 있고요. 얘는 수연인가요? 여기는 백봉이 또 이렇게 있고요. 백봉도 물을 제가 사이사이로 삼 도짜리라 요거는 나나 후꾸민인데 이렇게 꽃이 필라고 이렇게 몽우리가 생겼네요. 이렇게 있고, 이 앞에는 이든 스노우. 요런 애들은 물을 별로 진짜 좋아하지 않는 애들이죠. 조금만 줄게요. 그리고 옆에는 황홀한 연꽃. 하엽이 졌는데 하엽 정리를 좀 해줘야겠네요. 얘도 굉장히 예뻤던 애예요. 색감이 아주 예뻤던 애인데 색을 많이 뺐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군월관이요. 네, 요런 애는 약간 목대로 자란 애라서 조금 안심하고 줄게요. 요 사이, 사이사이에다가 이런 애들 있고요. 이렇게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창도 이제 가장자리를 뺑 돌라서 이렇게 한 번만, 한 바퀴만 살짝 맛만 보여주고 있어요. 얘도 조금만, 조금만 주고 있습니다. 이렇게요. 찬물은 좀 많이 주면은 얘들이 겨울 내내 굶었던 애들이기 때문에 물을 어차피 잘 빨아들이질 못해요. 그래서 그냥 물 먹는 연습으로 조금씩만 살짝 이렇게 살짝씩만 주고 있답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물을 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상하게 메이비나 금은 자라지도 않고 온 상태에서 그대로 있어요. 뿌리를 한번 제가 봤었는데도 뿌리 아무 이상이 없는데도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여기 루비니클리스도 여기 조금만 줄게요. 여기요. 제가 물이 다 떨어져서 물을 또 채워야겠습니다. 제가 이쪽 애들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오늘 물 주는 이유는 오늘 기온이 지금 여기는 서울이거든요. 서울인데 지금 기온이 여기는 육 도예요. 여기는 육 도고 낮에는 최고 기온이 십일 도까지 올라가더라고요. 그리고 팔 도에 어, 저녁 때도 뭐 기온이 그렇게 많이 안 떨어지고요. 오 도 이하로 안 떨어지고 그래서 오늘 한번 제가 물 주는 날로 택했어요. 이제 물 주면서 여러 가지 말씀드릴게요. 지금 이월 달이잖아요. 이월 달에는 아, 제가 이번에는 물을 이렇게 조금 주면서 해주고 나서 요 다음번에는 살균하고 살충제를 주려고 그래요. 예, 이월 달에는 한번 살균과 살, 살충을 한번 해주셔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 지금 살충제 주기 전에 제가 물을 조금씩 주는 거예요. 저는 주고 이제 살균과 상, 살, 살충, 살균하고 살충을 한번 해줄 거고요. 어, 저는 이 베란다기 때문에 유기농을 씁니다. 살균 살충제는요. 뭐 매머드가 제일 강력하다 그러는데 그거는 약간 농약 성분이, 농약이기 때문에 저는 아주 아픈 애를 갖다가 치료할 할 때나 그걸 쓰지 잘 안 써요. 그리고 매머, 매머드를 쓰고 난 애들은 성장도 잘 좀 안 돼요. 걔네들은 그렇게 한번 약을 치고 심하게 매머드가 약간 독한 약이라서 저는 그런 거보다는 뭐 깍지싹이라든가 뭐 시중에서 유기농으로는 많이들 나오잖아요. 그런 거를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살충을 한번 해준 다음에는 또 한 가지는 요즘 적심할 시기예요. 조금 뭐 빠른 감, 이른 감도 있긴 하지만은 슬슬 하셔도 괜찮거든요. 저는 몇 개 좀 뭐 잎꽂이라든가 적심이라든가 요런 거 지금 할 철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런 걸 할 거고, 제가 물을 주면서 이제 분갈이를 할 애들이 또 있어요. 분갈이를 할 애들은 제가 조금 좀 신경 써서 하고 있답니다. 분갈이는 물 주고 나서 좀 말린 다음에, 흙이 충분히 말린 다음에 하셔야지 잎장이 안 떨어져요. 저는 분갈이도 이미 어저께 좀 했어요. 물 주기 전에 사실은 어저께 하루 종일 했답니다. 분갈이를 좀 했고요. 음, 시청자님께서도 분갈이 하실 애들은 조금 분갈이를 한 다음에 물을 주는 게 나을 거예요, 아마. 아니면은 물을 주고 나서 물을 좀 말린 다음에, 그래야지 잎장이 떨어지지 않고 분갈이 할 때 조금 수월하답니다. 애들한테 주는 위험 부담도 약간 적고요. 그러니까 이월 달에는 물 주는 연습하고 살균 살충 해주는 거 하고, 또 애들 분갈이 할 애들 준비, 아니면 분갈이를 해주시든가, 그리고 어, 적심, 잎꽂이 이런 거 이제 시작하셔도 괜찮아요. 저도 아직 시작은 안 했는데요. 이제부터 하려 그래요. 잎꽂이는 좀 해놨고 적심 이런 걸 좀 하려고요. 제가 적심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전 적심하는 게 이렇게 좀 별로 안 좋더라고요. <laughs> 애들을 위해서 해줘야 되는데, 이쁜, 이쁜 애들을 만들기 위해서는 해줘야 되는데, 아이, 칼 대는 게 싫어가지고 잘 안 하게 돼요, 저는.
이렇게 예쁜 애들이 있답니다. 요 중에서 이제 골라가지고 제가 물이 좀 고픈 애들, 또 제가 합식할 애들이 많아요. 똑같은, 똑같은 화분이 지금 몇 개씩 되는 게 많아가지고 그런 거는 물을 조금 피하려 그래요. 분갈이를 해준 다음에 물을 주려고요. 그리고 물을 주시면서 약간 제가 목초액을 탔는데요. 목초액은 어, 애들 그 병충해 방지에 좋다 그러더라고요. 그 목초액 특유의 향이 있잖아요. 탄내가 병충해 방지에 좋다 그래서 저는 목초액을 조금 타서 쓰고 있고요. 목초액 그 구입하는 거는 인터넷에 들어가서 뭐 사셔도 괜찮고 뭐 쿠팡 이런 데도 다 있어요. 재료상에도 다 있고요. 근데 그 희석률을 잘 따지셔야 된답니다. 페트병 하나에다가 뚜껑 한 개 반 정도 저는 쓰고 있습니다. 하나 반 정도 저는 딱 그렇게 쓰고 있어요. 그래서 살짝 목초액 냄새가 나요. 그게 이렇게 또 예쁜 애들이 있네요. 오늘 물 주다가 또 오늘 <laughs> 찰칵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시간 되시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좋은 영상이었으면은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꽃담 다육스토리였습니다.